저 김문수는 오늘 비장한 심정으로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출마할 것을 선언합니다. 저는 자유 대한민국의 근간이 위협받고 있는 위기에서 우리 당을 바로 세우고 국민의 믿음을 다시 얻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 김문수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겠습니다. 강한 야당으로 국민의 힘을 복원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3대 특검이라는 정치 수사가 매일 뉴스를 도배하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무차별 전방위 재탕 삼탕 수사로 지난 정부 인사들을 옥죄고 생중계 카메라를 들이대면서 여론몰이 선전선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검은 제1야당 죽이기에 동원되고 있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비상인권보호 변호인단을 구성하여 억울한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데 적극 나서겠습니다. 여당 대표가 되겠다는 사람이 공공연히 야당 해산을 부르짖으면서도 입으로는 여야 협치를 하겠다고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방송장악 3법을 통과시켜 방송과 언론까지 장악하면 이 정권을 견제할 민주적 장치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법치와 경제, 외교, 안보의 3대 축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총통 독재는 입법, 사법, 행정의 3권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진 가운데 방송 장악 악법과 노조의 기득권 강화로 자유민주주의는 사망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받고 있던 5개의 형사재판은 대통령이 되자마자 올스톱 됐습니다. 위증교사 재판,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대장동 재판, 업무상 배임 재판이 어떤 법률적 근거도 없이 멈춰섰고 불법 대북 송금 재판도 무기 연기될 지경입니다.